안녕하세요. 케인입니다. 영작 첨삭 좀 해볼까 합니다. 어떻게 쓸지 봅시다. 관계대명사 부분이죠. 나머진 잘했으니까 관계대명사만 하고 있는데 I have a friend whose pretty sister. <laughs> 자, 이 친구의 뭐가 어떻다라는 수식 부분까지 다 나와야 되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다 나와야 돼요. 그래서 whose sister is pretty 이런 식으로 sister is pretty 이런 식으로 문장이 하나가 뒤에 나와야 됩니다. 예, 관계대명사 whose는 좀 그렇게 생긴 아이예요. 그래서 누구의, 그 친구의 누구애가 주어가 뒤에 나와요. 그래서 sister가 어떻다라는 수식까지 다 나옵니다. 네, 그런 식으로 되니까 조금만 더 익숙해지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만난 그 사람 나를 도와줬. The person who I met was helped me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be동사가 들어갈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그 사람, 이 사람, the person이 뭐를 했다는 동사가 바로 나오면 되니까. 그 다음은 요거네요. The book which will teach me. 근데 the book which will teach me면은 나를 가르칠 그 책이라는 것만 돼 있고 그게 나를 가르칠 그 책이다라는 이런 뭐뭐이다라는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이다라는 부분은 be동사가 관장을 하니까 That is the book which will teach me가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첨삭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